직접 이렇게 움직이고 조립해보다가 꼭 이렇게 가져오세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조립을 해야 헤드셋을 정확하게 조립을 하실 수 있고 소음이 없는지 그리고 유격이 없는지 그거를 제가 오늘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전거총각입니다. 오늘은 헤드셋, 헤드셋에 소리가 나거나 덜컹거리는 현상이 있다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항상 여쭤보면은 직접 직접 이렇게 움직이고 조립해보다가 꼭 이렇게 가져오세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조립을 해야 헤드셋을 정확하게 조립을 하실 수 있고 소음이 없는지 그리고 유격이 없는지 그거를 제가 오늘 한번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이건 저희 고객님께서 직접 해오신 거예요. 보시면 스페이스 링을 꼈고 조-, 볼트를 조이고 그리고 요 위에 헤드셋 top cap을 조였는데, 그럼 보면 이 부분이 비어있죠. 이 부분이 이 스페이스 링을 빼고 아래로 핸들을 좀 더 낮추고 싶으셔서 밑으로 내리신 건데 요걸 안 끼셔가지고 지금 보면 자전거가 이게 덜컹덜컹 돌아요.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좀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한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옆에 먼저 풀어요. 옆에 먼저 풀고 그리고 위에를 풀립니다. 풀르고, 자, 아래쪽에 있는 스페이스를 빼요. 그리고 얘를 내리죠. 그리고 얘를 이렇게 끼면 안 되죠. 그냥 또 그렇게 되면 이만큼의 공간이 비게 되니까. 그래서 얘를 넣고 이렇게 채우고 위에부터 조여주세요. 자, 또 아래에서 받쳐주고 조이십니다. 꽉 조이고 나서 핸들에 핸들링을 부드러운지 확인하고 그리고 센터를 맞추십니다. 자, 센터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를 조이시면 됩니다. 옆에 볼트 조이실 때는 얘 먼저 이빨 조여버리면, 아, 이빨 얘부터 끝까지 조여버리면 여기를 잠갔을 때, 아래쪽 스템 볼트를 잠갔을 때 이쪽이 다시 또 여유가 생기니까 위에 아래 번갈아 가면서 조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핸들스템 헤드셋 조이는 과정이 끝납니다. 그러면 이렇게 유격도 없고 부드러운 핸들링이 유지가 되죠. 자, 여기까지 헤드셋 정확하게 조이는 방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